자, 지금은 이렇게 파릇파릇하지만 풀이 얼마나 잘 죽었는지 잠시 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랑 감자 심은 텃밭에도 풀이 많이 나왔어요. 대파 고랑에도요. 자, 어저께 제가 어, 텃밭에 풀이 많이 나왔길래 예, 풀들을 예, 제가 제거를 해주었습니다. 풀은 손으로 일일이 예, 이렇게 뽑아줄 수도 있겠지만 이 풀이 이 작물 자라는 것만큼 그 이상으로 그리고 빠르게 예, 나오는 거 아시죠? 예, 여기에 풀이 가득 있었는데 예, 하루 만에 예, 풀들이 이렇게 싹 죽었습니다. 예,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예, 잘만 정리해 주시면은 예, 농사 아주 쉽게 지으실 수가 있어요. 저기는 요거는 제가 비교를 하려고 일부러 이쪽에는 예, 풀을 놔두었는데 예, 풀이 제거된 것과 예, 풀이 하얗게 죽어가고 있죠. 예, 풀이 제거되지 않은 아, 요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예, 풀을 제거하시는 방법인데요. 예, 하지만 이 작물들도 닿게 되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바람이 심하게 부는 날을 제외하고 그리고 날이 쨍쨍한 날 이렇게 어, 풀들이 나온 곳에 예, 사이사이에 잘 뿌려보세요. 아주 질긴 풀 이렇게 쉽게 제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예, 풀을 제거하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예, 텃밭에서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친환경적으로 예, 쓰실 수 있는 예, 아주 어, 괜찮은 방법입니다. 예, 식초가 조금은 비싸긴 하지만 예, 작물 이런 거 자랄 때 한두 번만 처리만 해주시면은 예, 농약 쓰지도 않고 아주 손쉽게 예, 농사를 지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 텃밭입니다. 쪽파, 감자, 강낭콩, 완두콩 등 예, 상추류 등 어, 대파도 있고 다양합니다. 예. 최소한 예, 농, 농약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예, 어, 지금 제가 가꾸고 있는 텃밭인데요. 특히 이 풀들은 예, 지금부터 가장 많이 나옵니다. 예, 비가 자주 오고 그다음에 날이 따뜻해지면은 예, 풀이 정말 성가시게 많이 나와요. 여기는 어저께 풀이 정말 많았습니다. 예, 영상에서 보시면 풀이 정말 많았는데요. 제가 한 차례 예, 이것을 뿌려주고 나서는 지금 예, 풀이 많이 예, 죽었고 예, 죽어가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아주 쉽게 예, 농약 없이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자, 요런 작물 옆에 나온 풀들은 어쩔 수 없이 손으로 뽑아줘야 됩니다. 예, 제초제도 마찬가지예요. 제초제를 옆에다 뿌릴 수가 없잖아요. 대신에 이것도 식초도 마찬가지로 작물 옆에 예, 작물에다가 그냥 뿌려주시면은 예, 작물이 그냥 죽어버립니다. 바로 죽어요. 예, 오늘은 예, 요 식초를 이용해서 예, 풀을 예, 방제를 하되 어, 더 효과적으로 확실하게 제거하는 방법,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예, 퐁퐁이나 전착제 어, 이런 거 쓰시기 좀 꺼림직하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거 없이 천연 어, 자재를 이용해서 예, 풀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요 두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예, 바로 양조식초, 뭐 세배식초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뭐 사과식초도 있고 뭐 양조식초도 있고 예, 백 퍼센트 발효식초입니다. 그래서 천연에서 나온 거고요. 요거는 친환경에서 어, 쓸 수 있는 허용물질이고 예, 주정입니다. 바로 에탄올인데요.
에탄올 같은 경우에는 예, 구십오, 구십오 퍼센트짜리 에탄올을 예, 써주시면 됩니다. 예, 대신에 이걸 혼합하실 때는 이게 에탄올이기 때문에 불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화기가 있는 곳에서는 예, 쓰시면 안, 되, 안 됩니다. 예, 꼭 주의하셔야 돼요. 예, 바로 요 소주 같은 경우에는 에탄올에다가 물을 일정량 예, 혼합하게 되면은 이 도수가 나와요. 그래서 어, 이 어, 소주의 원료는 바로 요 에탄올이라는 거 잘 알고 계시면 되고요. 식초 같은 경우에는 요 세 배 식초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구연산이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에는 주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발효 엑기스가 들어가 있죠. 예, 구연산 또한 풀을 제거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고, 효과적이고, 예, 주정 또한 이 효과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요 어, 그냥 식초가 있고 두 배 식초가 있고 세 배 식초가 있는데, 예, 세 배 식초를 이용하시는 게 더 효과적으로 예, 풀을 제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있는 예, 총 산도를 보시면 되는데요. 산도가 높은 그런 식초를 이용하시면은 그만큼 풀을 효과적으로 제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보통 요 식초 말고도 빙초산이라고 있는데 굉장히 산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예, 어, 천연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예, 정제, 예, 그 석유를 정제하는 과정에서 나온 것이라서 잘 선택해서 예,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식초를 이용해서 하시는 방법이 가장 어, 좋을 거라 생각하고, 어, 우리 어, 주변에서 이제 집에서도 이걸 이용해서 예, 많이들 사용하시고 하시잖아요. 예, 이런 것을 이제 풀을 제거하는 용도로도 예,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제가 한번 이걸 써볼게요. 오늘은 세 배 양조 식초를 이용해서 예, 이 풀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발효 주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약용, 뭐 식품 보존, 예, 살균 소독, 뭐 농업용으로, 예, 친환경, 어, 병해충 방제용, 예, 천연자재 발효, 발효용으로 또 쓰기도 합니다. 예, 이 살충제를 만들 때, 천연 살충제를 만들 때 이 주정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소주를 이용해서 여기다 혼, 어, 이 소주를 넣어서, 예, 이 주정이 없으시다면 소주로도 어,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이게 좀 비싸고 예, 그만큼 많이 넣어야 되기 때문에 요즘에는 주정이 저렴합니다. 예, 주정 일 리터나 아니 사 리터를 많이 파는데, 예, 그것을 이용하시면 정말 수십, 수십 번은 이용하고도 남아요. 단 몇, 몇십 번이면은 충분히 예, 쓰시고도 남고, 어, 그리고 작물에게 뿌려, 뿌려주시는 살충제, 살균제 하실 때, 예, 그리고 제초제 하실 때 그때 주정을 오백 배로 첨가해 주시면은 그만큼 효과가 올라가기 때문에 꼭, 예, 주정을 함께 이용해 주시는 게, 예, 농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보통은 뭐, 어, 살충제를 뿌릴 때, 살균제를 뿌릴 때, 예, 전착제를 많이 쓰시곤 하지만, 예, 전착제가 없으시다 그러면은 이런 주정을 이용해서 예, 전착제 대용으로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주정을 이용하시면은 이게 손에 닿으면 확 느낌이 들잖아요. 확 퍼집니다. 예, 그래서 확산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 이게 또 침투를 해요. 이런 풀이나 작물에게 들어가면은 바로 침투가, 어, 잘 되기 때문에 요 주정을 이런, 어, 제초제 용도로 쓰시거나 아니면은, 어, 살균 살충제 하실 때 꼭, 어, 넣어주시면은 그만큼 효과를, 어, 극대화시켜서 작물에게, 예, 달라붙는 벌레와, 예, 병들을 효과적으로 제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식초 세 배 식초를 이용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요 십오 리터짜리를 씁니다. 그래야지 가격이 저렴해요. 예, 조그만 것은 아무래도 비싸요. 그래서 요거 <clears throat> 어, 쿠팡에 보면은 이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요거 이 리터, 예, 원액 이 리터를 쓰셔야 됩니다. 예, 원액으로 쓰셔야지 효과가 좋아요. 그리고 두 배보다 세 배가 좋고 일반 식초보다는 예, 세 배 식초가 그만큼 효과가 좋습니다. 산도가 높기 때문에요. 그리고 요 풀이 죽는 예, 이유는 바로 요 식초를 뿌리게 되면은 이 강한 예, 햇볕을 받아서 여기 삼투압 현상으로 인해서 예, 풀이 말라 죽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다가는 이제 주정을 넣되 예, 이렇게 이 정도로 한 이백에서 예, 한 오백, 오백 배 정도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한 말에 요 소주 한 컵 정도만 예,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많은 양을 넣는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 풀에게 잘, 어, 앞, 잎 앞뒤에 줄기에 뿌려주시면은 단 한 시간, 뭐 몇 시간 만에 풀이 완벽하게 죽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뿌리신 다음에 혹시라도, 어, 잘 안 맞은 풀은 한 번 정도 더 확실하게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자, 식초를, 어, 이제 여기다 방제기에 넣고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식초 향이 엄청 강한데 하루 이틀 정도면은 싹 날아갑니다. 그리고 맑은 날, 햇볕이 쨍한 날, 예, 이슬이 없을 때 한낮에 뿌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효과가 좋아요. 예, 이것은 주정을 첨가한 것입니다. 주정은 이백 배에서 한 오백 배 정도 예, 넣어주시면 돼요. 자, 오늘은 예, 이 화학적인 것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예, 발효주정과 예, 발효 식초를 이용해서 예, 풀을 완벽하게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질긴 풀도 잘 죽어요. 자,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쨍합니다. 풀이 예, 잘 죽을 것 같아요. 뿌린 지 여섯 시간이 지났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는 어저께 뿌린 곳이고 여기는 예, 방금 전에 뿌린 곳입니다. 풀들이 싹 질긴 풀까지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